국회법 제10조에 따라 국회 의사를 정리할 권한이 있으며 이 안건의 의사 진행을 위해 헌법학계와 국회 입법조사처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의결 정족수를 판단했음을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제133조에 따른 탄핵소추 의결 서한은 단말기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법 제114조 제2항에 따라 감표위원을 지명하겠습니다. 김우영 의원, 김현정 의원, 송재봉 의원, 임광현 의원, 김재원 의원, 김준형 의원, 천하람 의원, 전종덕 의원 이상 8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